자, 지금부터 최현우 마법사님과 함께 최근에 있었던 아판타시아 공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두 분한테 죄송하지만 대마법사님이 제일 젊어 보여요.
감사합니다.
이런 팩트 폭행 멈춰 주십시오. 네. 일단 여러분들 그 최현우 마술사님의 그 인스타나 요거 보시면 알겠지만 시작부터가 심상치 않았어요. 아판타시아 증후군이라는 요걸로 시작이 됐었죠.
그죠. 네네네네.
네. 그 어떤 증후군인 거죠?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인스타 DM으로 저는 아판타시아 증후군이라는 게 있는데 제가 마술을 실제로 봐도 신기할까요? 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판타시아가 뭐지? 하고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상상을 할 수 없는 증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뭔가 이렇게 커피 이러면은 캔커피, 스타벅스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머릿속에 막 스쳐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아판타시아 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검은색 화면만 유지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상을 할 수가 없는 증상이 100명 중에 두세 명꼴로 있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높은 비율인 거죠.
네.
그리고 아판타시아 증상 있는 분들은 이제 좀 이제 쉽지 않은 부분이 가족, 친구, 얼굴이 상상이 안 돼요. 많은 분들이 그러면 그게 안면인식 장애랑 비슷한 거냐? 아니, 완전 다른 거예요. 사진을 보면 이제 다 기억이 나고 실제로 봤을 때는 이제 다 매칭이 되는데 그 전에 얼굴을 떠올려라 그러면 그게 안 돼요. 그래갖고 이제 아판타시아 최고의 장점은 전 남친, 전 여친의 얼굴이 떠오르지 않아.
<laughs>
안 떠올라. 알고 싶지도 않고 떠오르지도 않아.
김유나님께서는 이제 그 아판타시아 공연이 뭔가 최현우 마술사님과 좀 더 소통되는 그런 공연인 것 같다, 요렇게 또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게 맞을지도 몰라요.
네네네.
어떻게 보면 생각을 공유하는 느낌의 그런 공연인 거니까. 마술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에게도 말씀드리자면 멘탈리즘이라는 분야가 이제 어떻게 보면 마술과 전혀 다른 색다른 분야고요.
네네.
마술은 사실 마술사가 잘하면 실수할 일이 거의 없는데 멘탈리즘 말 그대로 안 될 수도 있는 경우가 좀 산재해 있는 그런 마술이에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멘탈리즘 전문 공연을 하는 마술사도 없는데, 근데 이제 최현우 마술사님이 이렇게 또 이제 멘탈리즘 전문적인 공연을 이렇게 했던 거고, 그래서 정말 대단한 거다.
맞아요. 네네.
뭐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또 뭐.
네네네.
이번 아판타시아 공연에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반응이 예상이 안 되니까 힘들어. 처음부터 끝까지 버벌로 가는 거니까 이게 진짜 어떤 반응인지가, 왜냐면 illusion이나 어떤 스테이지 같은 어떤 효과에 대해서 정해진 부분이 있으니까 요 정도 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관객분들이 좋아하시겠지에 대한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멘탈리즘은 그게 없고 관객과의 그런 어떤 소통에 있어서 쌓아가는 과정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계속 교체되거나 아니면 멘트들이 훨씬 더 보강되거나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공연을 만약에 10회를 한다 그러면 10회 다 똑같은 마술을 하는 게 아닙니다. 뭐 10개 중에서 한 3개 정도는 다른 거를 또 해가지고 공연에 좀 더 이렇게 최적화되어 있는 걸 맞추는 과정들을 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이야기 나누는 것 중에서 나는 그거 못 봤는데 하는 것도 있을 거고, 예, 보신 분도 있을 거고 그런 겁니다.
맞아요. 왜냐면 데런 브라운 그 형님도 2년 동안 공연하면 인터뷰에서 얘기하는 건 자기 처음에 공연 올린 거랑 마지막 공연 비교하면 한 30% 바뀌어 있다고. <laughs> 액트 다 날라갔다고.
아.
예. 근데 그래서 데런브라운 찐팬들은 첫 공연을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음.
이제 없어질 액트들.
<laughs> 네.
<laughs> 이제 두 번 다시 못 볼 액트들 나는 이걸 보고 있어야 되면서.
약간 한정판 액트.
한정판 액트예요. 사이버 딸내님께서 제가 보러 간 공연 회차 때 뽑히신 분이 아, 어제 퇴사했다고. 맞아, 기억나. 하루 하는데 직장인이세요? 학생이세요? 그래서 나는 이제 좀 깊이 있게 들어가려고 물어봤는데 직장인이었는데 어제 퇴사했어요.
네.
<laughs> 야, 그럼 할 말이 없는 거야. 야, 이거 어떡하지? 야, 퇴사하셨다고요? 그러면서. 네, 그리고 저는 그 순간이 좋아요.
네.
아판타시아의 그 고요하게 집중되는 순간 있잖아. 근데 그 순간을 아무 말 없이 고요한 상태로 집중되게 만든다는 게 진짜 대단히 어려운 연기이거든요, 사실은.
아, 네. 쉽게 얘기해서 500명, 1000명이 여러분 단 한 사람을 보면서 무슨 말을 할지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아무 말 안 하고 10초 이상을 버틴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너무 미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아판타시아는 상상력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최대한 이 현상에 대한 결과가 떠오를 수 있게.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핸드폰 비번을 맞췄을 때 제가 아무 말 없이 핸드폰 비번 걸려 있어요? 핸드폰 꺼내봐요. 이래서 사람들이 막, 뭐라고? 이제 내가 뭐 할지 아무 말도 안 했지만 그 상상되는 어떤 현상을 말하기 전에 먼저 떠올릴 수 있게 하는 그런 연기 기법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사이버 딸내미님이 핸드폰을 한번 꺼내보시겠어요?
아, 그렇죠.
난 그러니까 예, 아무 것도 뭐 하겠다라고 생각 얘기를 안 했잖아요. 근데 그 순간의 어떠한 것들이 좋아요. 아, 참치마요님 폰 비번. 제가 어느 날 제가 관객 뭐 아이폰이에요, 뭐 갤럭시에 물어봤어요.
네.
그래서 네, 꺼내보세요. 잠깐만 울먹울먹 갔어.
아.
근데 열려.
<laughs>
비번이 없대.
와, 그 사람은 인류애가 있네.
그래서 그 다음 회차부터 물어봐.
아.
비번 걸려 있어요? 아, 그리고 어떤 회차 얘기했어? 비번 걸려 있어? 걸려 있대. 근데 내가 얼굴 대자마자 열려 있어.
어, 그건
그리고 몰랐는데 그 여자분이 애플워치를 차고 있었어. 난 몰랐어. 그 기능이 이게 연동되면 이게 또 열린다며.
예, 예, 열리죠, 열리죠.
사람들이 이제 거기서 내가 무슨 내 Face ID로 마법을 걸어 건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사람들이 열렸어 박수를 치는 거야. 아, 잠깐만. 이게 그러니까 mentalism이라는 게 경험치가 다 필요한 것 같아요.
관객과 함께하는 마술이 이 마술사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어가지고, 또 관객분들이 또 상태에 따라서 또 항상 이렇게 또 달라지는 모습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아, 김유나님이 안드로이드 안 하시는 이유, 아니요, 아니요. 저 안드로이드도 했어요. 근데 이제 아이폰이 훨씬 더 직관적으로 이제 번호 누르는 그 긴장감이 있으니까 하는 건데, 패턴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긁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긴장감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부분에서 보면 마술사들이 놀랄 만한 디테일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비밀번호를 푼다라는 행위 자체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요게 사람들에게 긴장감을 훨씬 더 주기 위해서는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느냐, 또 그런 걸 고민을 하셔가지고 아, 패턴보다는 번호로 누르는 걸 했을 때 사람들이 더 그런 것들에 대한 반응이 오니까 그런 걸 선택한다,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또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그죠, 그죠. 네네네.
그리고 이번 아판타시아 공연이 사실 이런 어떻게 보면 그런 대중 공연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뭔가 핸디캡이라면 핸디캡이었던 게 나이 제한을 또 걸고 공연을 하셨어요, 이번에.
네. 네, 그게 최면 때문에. 그게 최면이 초등학생이 안 걸려요. 이게 안 걸리진 않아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면 제가 얘기하죠. 자, 몸 전체를 이완합니다. 근데 이완합니다를 초등학생이 이해를 못해요.
아하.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100% 이해해야 돼요. 아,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라고 했을 때 그 뇌가 그걸 받아들이는 현상인 거거든요. 그 다음부터 뒤로 풀어갈 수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14세 이상으로 돼서.
사이버 딸내미님께서 아판타시아가 최면 때문인지 여운이 되게 오래 남더라 라고 또
네. 이게 문제가 뭐가 있었냐면 제가 리허설을 하잖아요.
네.
리허설을 할 때 관객이 없잖아.
네네.
할 수 없이 그 작업을 리허설 때 감독님들한테 해놨단 말이야. 근데 이 사람들이 공연 때 또 눈을 감으면 걸리는 거예요.
리허설 할 때 걸렸던 분들이
네. 네. 아, 그러니까 진짜로 제 얘기 집중해서, 왜냐면 한번 트리거라고 해요. 최면에서. 이게 한번 슬립해서 걸어놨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갖고 하는데 갑자기 팔로핑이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잠깐만요. 아, 눈 떠! 자, 하나, 둘, 셋, 눈 뜹니다. 저 보세요. 눈 뜹니다. 자, 이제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진짜 거짓말하고 감독님들 다 할 때 이게 귀 막고 있었어요. 왜냐면 자칫 나는 어떨까라고 하는 순간 걸리거든. 최면이라는 건 내가 의지를 내려놓으면 이게 바로 빠져드는 거니까.
최면이 걸리는 게 뭐 의식을 우회한다 뭐 이런 말이
오, 야, 정확한. 야, 소름 돋았어. 아니, 어떻게 이런 고급스러운 단어를 이야기해. <laughs> 야, 최면에 대한 정의를 얘기했습니다. 지금 말한 게 최면이 이제 미국 교육부가 내린 사전적 정의예요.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의식이 요만큼 있고 무의식이 깊이 있게 있어. 근데 이걸 최면을 통해서 우회해서 무의식에 잠입하는 거예요. 무의식에 잠입했는데 결국은 최면에 대한 오해가 뭐냐면, 아, 이 최면사가 내가 모르는 원치 않은 걸 하는 게 아닐까?
그쵸, 그쵸.
그게 가장 큰 오해예요. 영화나 드라마에서 아, 내가 기억 못하는 채 내가 뭔가 범죄를 저지르거나 이런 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게 생각나요.
모든 게 목소리가 다 들리고요. 다 의식이 돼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예가 이거예요. 최면에 깊게 제가 재웠어요. 제 공연 보시면 아시지만 제가 이제 남자분 뭐 한두 번씩 재운단 말이에요. 진짜로 최면에 깊이 들어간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 제가 그분한테 얘기해요. 우리 스태프분, 남자분 다 빨개만 끼세요. 라고 하면 바로 깨요. 그게 뭐냐면 내가 그 선택적 사고를 무의식 안에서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선택적 사고를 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안 걸리시면 특징이 뭔지 알아요? 최면에 아, 나 너무 걸리고 싶어. 아, 나 너무 걸리고 싶어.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아, 최면이 아이씨, 이게 진짜 있는 거야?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돼요. 상상력을 작업하는데 뭐 바다 앞에 있습니다. 파도가 붑니다. 천둥이 칩니다. 이럴 때 가끔 이런 분이 있대요. 눈을 떠보는 거야. 눈 뜬 사람 안 돼. 그만큼 몰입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사실 또 일반 분들이 또 공연을 또 마술 공연을 보시면 또 마술을 그렇게 또 잘 모르시는 분도 많으시다 보니까 마술에 대해서 알면 더 재밌게 보이는 부분들이 또 있잖아요.
네네. 맞아, 맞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방금 요런 최면에 대한 이야기라든가.
네네. 네네네. 네.
그리고 그 아판타시아가 지금 이제 최면 쪽으로 이제 이야기가 많이 흘러가긴 하지만은 최면 말고도 또 이제 재밌는 부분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그게 다 아르카나에서 판매하는 500만 원짜리 가지고 다 동일한 아니, 아니야.
돌려막기 한 거야.
오해가 있네. 아니, 그 나쁜 사람 아니야.